영문법 제17강 부정사를 모르면 영어를 할수 없다 편입니다. 이번 편은 준동사 시리즈의 첫 번째 편으로 우리가 영어를 할 때 회화나 영작 또는 독해를 할 때 이 부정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정사만 알아도 웬만큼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정사에 관해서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부정사란 그 의미를 아셔야 되겠죠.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시다시피 어느 특정한 어느 품사로 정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명사면 명사다, 아니면 뭐 동사다, 형용사다, 부사다 이렇게 딱 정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요 밑에 보면 부정사의 용법에서 명사적인 용법, 형용사적인 용법, 그 다음에 부사적인 용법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세 가지 품사로 쓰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특정한 품사로 정할 수가 없는 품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부정사의 형태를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to 부정사, 즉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죠. 이게 이제 능동태일 때 이런 형태가 오고, 그 다음에 수동태일 때는 우리가 수동태 공식 아시죠? 비동사 플러스 pp 그 앞에 to를 붙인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 말 그대로 to가 오질 않고 원형만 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능동, 요거는 수동. 아까 여기서도 요거는 이제 수동이죠. 수동태일 때 이렇게 쓰고 능동태일 때는 이런 형태가 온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부정어를 만들 때 전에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부정을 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부정사를 부정을 할 때는 not이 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이 앞에 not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not이 이 앞에 와야 된다는 얘기죠. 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에서 살다 오는 사람 또는 미국인들이 여기다가 not to not 동사 원형 또는 to not 또는 to be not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그건 아무리 미국인이 얘기할지라도 그건 틀린 겁니다. 그래서 마치 한국 사람이 우리나라 말 국어를 그러니까 문법을 잘 모르듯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사람이라고 문법을 다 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정사를 갖다가 부정을 할 때는 not 요 앞에다가 붙인다. 요 to 부정사 또는 요 원형 부정사 앞에다가 붙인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부정사의 용법은 이 부정사에 대한 의미를 설명할 때 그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생략하기로 하고요. 자, 다음에 부정사의 시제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잘 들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 부정사의 시제는 크게 단순 부정사와 완료 부정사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단순 부정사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완료 형태가 오지 않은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 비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그냥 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형들만 온 거죠. 거기에 to를 붙인 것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단순 부정사는 주절의, 그러니까 동사죠. 주절의 동사의 시제와 같거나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일 경우에, 그러니까 같거나 미래일 경우에 이 단순 부정사를 쓰는 겁니다. 동명사는 나중에 말씀 또 드리겠지만 동명사는 같거나 전입니다. 그런데 부정사는 같거나 미래일 경우에 이런 단순 부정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례는 이제 요 다음 장에 사례를 통해서 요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완료 부정사는, 자, 우리가 완료 능동 형태는 have pp죠. 거기에 부정사니까 to를 붙인 거예요. 또 완료 부정사의 수동태는 have been pp죠. 거기에 to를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처럼 능동일 때 요렇고 수동일 때 비동사 플러스 pp 이런데 이제 부정사니까 to를 다 붙인 것 뿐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 완료 부정사는 어느 경우에 쓰이느냐? 주절의 시제, 즉 주절의 동사죠. 동사의 시제보다 전일 때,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동사의 시제보다 과거일 때죠. 그래서 제가 과거라고 하면 또 과거 완료는 아닌 거로 착각을 할까봐 제가 그렇게 말씀을 잘 안 드립니다. 그래서 전일 때 그러는데, 그러니까 동사의 시제보다 과거라는 얘기죠. 만약에 동사의 시제가 과거면은 이렇게 썼을 경우에는 풀어서 쓰게 되면 절로 고치면 과거 완료가 온다는 얘기고, 현재일 때는 주절의 동사가 현재일 경우에는 이런 형태가 왔을 때 이 형태를 절로 고쳤을 때는 과거가 된다는 얘기고, 알겠죠? 그래서 주절의 동사의 시제보다 전일 경우 이럴 때 이런 완료 부정사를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통해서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요 예를, 자, 주절의 시제를 여기는 현재, 여기도 현재죠. 요거는 과거, 이건 과거 이렇게 왔어요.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부정사가 요거는 이건 단순이죠. 단순이면서 능동이에요. 이거는 완료이면서 능동입니다. 수동은 뺐습니다. 왜냐하면 뭐 수동은 어차피 예, 이거 능동하고 같아요. 태만 다를 뿐이죠. 그래서 이렇게 쓴 겁니다. 이거는 이제 단순 능동, 이거는 완료 능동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첫 번째 문장에서 보면 이거를 이제 절로 고치는 거죠. to부정사를. 그럴 때, 자, it seems that 용법. 이게 이제 학교 시험에서도 많이 나오는 예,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 현재형이 왔으니까 이 seems도 현재형 그대로 써주죠. It seems that. 물론 요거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그런데, 자, she 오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요 to부정사가 여기 지금 단순 능동이니까 현재하고 같거나 미래거든요. 그래서 자, will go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반대로 보면 이러한 것을 다시 얘기하면 이 부분을 구로 고친다고 하면 이 부정사로 고치는데, 자, 여기 시제가 현재예요. 여기도 현재 또는 미래예요. 근데 여기서 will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미래지. 의미가 미래지. 그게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시제가 같으니까 자, 이거를 단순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능동이잖아요. 그러면 단순이면서 능동이에요. 그러면 단순이면서 능동이면은 to부정사가 어떤 모양이죠? to 동사 원형 형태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she seems to go ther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항상 이 단순 능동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이 주절의 이 동사하고 주절의 동사하고 다시 얘기하면 주절의 시제하고 비교를 해서 같거나 미래이면은 단순, 그 다음에 능동이다 그러면 능동 쓰고, 아, 능동이니까 to 동사 원형이겠구나 이렇게 고쳐주는 거죠. 자, 여기서는 자, 완료 능동이에요. 완료 능동이면 얘는 자, 요거보다 전이잖아요. 그죠? 전이니까 뭐가 오겠어요? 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it seems that she went ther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반대로 여기를 이렇게 구 형태로 바꾼다면 주어가 앞으로 가고 seems는 그대로 가야 되겠죠. 그대로 가고 다만 여기서 이제 went를 여기는 현재고 여기는 과거니까 이거는 완료, 그 다음에 능동이니까 to have pp 형태로 고쳐줘야 되겠구나 이거죠. 그러면 요 go, 요 went죠. 요것이 본동사입니다. 요거를 이제 have pp 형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요거를 have pp로 바꾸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have gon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여기는 이제 과거가 왔어요. 과거가 오고 이제 to부정사가 왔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 역시 시제가 과거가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단순이니까 과거죠. 그러면 it seems that, it seemed that 여기는 과거가 왔어요. 요 시제와 같게 써줘야 되겠죠. 우리가 보통 to부정사 하게 되면 완료가 아닌 단순 부정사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같거나 미래예요. 그러니까 she would go there 이런 형태로 바뀐다 이거죠. 예, 과거. 그죠? 요거는 조동사가 과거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거 형태로 바뀐다. 그래서 she would go there 이런 형태로 바뀐다. 자, 또 얘를 이쪽으로 이 형태로 다시 바꾼다 그러면 <clears throat> she가 앞으로 가고, 자, 과거 과거 같으니까 단순, 그 다음에 능동, 그죠? 과거 과거. 그러니까 얘가 얘하고 같으니까 단순, 그 다음에 능동. 그러면 단순 능동이니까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 그래서 to 동사 원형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여기는 과거고 완료 부정사가 왔어요. 그러면 과거보다 전은 과거 완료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it seemed that 용법으로 바꾸면 여기 과거예요. 그럼 여기 과거 완료가 와야 되겠죠. 절로 고치는 거니까 과거 완료. 그래서 had gone ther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반대로 얘를 이렇게 바꾸면, 자, 요 과거 완료가 왔어요. 여긴 과거예요. 그러면 주절의 시제보다 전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완료다. 그러니까 완료부정사다 이거죠. 그 다음에 능동이다. 그러면 완료의 능동 형태는 to have pp 형태다. 그래서 to have gone 이렇게 온 겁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서 명사적인 용법, 형용사적인 용법, 부사적인 용법은 자, 그거는 왜 따로 설명을 안 드렸냐면, 명사적인 용법이라는 얘기는 제 강의를 계속 들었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명사적인 용법이라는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주어, 보어, 목적으로 쓰이는 게 바로 뭐예요? 명사적인 용법이에요. 문장의 구성 요소에서 자, 명사로 올 수 있는 건 주어나 목적어, 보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 세 가지로 올 수 있고, 형용사적인 용법은 간단하죠. 형용사의 의미만 알고 있으면 돼요. 형용사는 명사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명사 꾸며주는 게 바로 뭐예요? 형용사적인 용법이에요. 그 다음에 부사적인 용법은 뭐냐? 그 나머지가 다 부사적인 용법이라 이거죠. 아시겠습니까? 아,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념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용법이다, 어떤 용법이다, 그럼 따로 뭐 굳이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명사적인 용법이다. 그러면 그냥 주어로 쓰인다, 목적어로 쓰인다, 보어로 쓰인다, 이거예요. 형용사적인 용법? 형용사는 명사 꾸며주는 거니까 명사 옆에서 명사 꾸며주면 되는 거구나. 그거죠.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앞에서 꾸며주겠어요? 명사 앞에서 꾸며주겠어요? 뒤에서 꾸며주겠어요? 구는 뒤에서 꾸며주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뭐예요? 예, 형용사적인 용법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부사. 부사는 부사적인 용법은 말 그대로 부사로 쓰이는 거예요. 단지 to부정사 형태라는 것 뿐이죠. 그래서 그 나머지는 다 부사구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이 시제, 이 단순 부정사, 완료 부정사 이 개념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만 합니다. 왜냐? 이런 표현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고 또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쓴다라는 얘기는 시험에 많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은요, 괜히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에서 쓰지 않는 거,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많이 쓰는 게 나와요. 보세요. 가정법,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에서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말할 때. 그러니까 시험에 가정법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동사, 할 수 있다, 할 수 없어. 아마 그럴걸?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조동사 많이 나오는 겁니다. 역시 또 가정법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명령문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야, 밥 먹어. 해. 하지 마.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문법은 우리가 그 시험은 흔히 우리가 일상적인 대화 또는 일상적인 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글이나 아니면은 뭡니까? 말이나 이런 데서 많이 쓰이는 그러한 문법들이 시험에 나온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면 다음번에는 동명사 강의가 있겠습니다. 동명사 강의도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